안녕하세요. 오늘의 운동 영상은 폼롤러로 이용해서 내 가슴 근육을 푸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우리가 좌식생활 계속 앉아있고 컴퓨터하고 공부하다 보면은 이제 등이 계속 굽으면서 어깨가 계속 굽으면서 이 앞쪽에 있는 대흉근, 가슴 근육들이 계속 좀 짧아지는 형태로 좀 많이 생활을 해요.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이제 일 끝나고 나서 여기 자, 풀어주는 거를 좀 해주시면 좋으세요. 자, 어떻게 하냐면은 일단은 이렇게 세로로 땅바닥에 놓은 상태에서 자, 내 손을 이렇게 만든 상태에서 가슴에 댈 거예요. 자, 가슴에 대고 내 체중을 자, 왼쪽으로 실어줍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왔다 갔다 풀어줄 거예요. 이렇게 옆으로 풀어줍니다. 체중을 실어서 이렇게 풀어줍니다. 자, 손의 각도는 자, 벌린 상태에서도 하시고요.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도 해주시고 밑으로 내린 상태에서도 풀어줍니다.